생존을 위해 양산을 택했다. 옳은 선택이었다.
이?
진짜 간만에 꾸몄다. 오빠랑 놀고. 놀기 위해 꾸민 건 오랜만인 것 같아. 예쁘다고 해줘. 또미에 보러 갑니다. 듀엑스.
나 휴대폰 보고 있었는데.
<laughs> 홍립사출. 내부는 시원합니다.
분명 7시 30인가?
보면은 시간이 이렇게 찍어줘요. 좀 닮은 듯? <laughs> 밧줄 끼고 달리기. 촬영 금지래요. 잘 가요, 앞사람들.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와. 이제 여기 이제 원화전 전시가 따로 있고요. 그냥 이토준지 작품을
작품을 그냥 이런 느낌으로 했다.
올라가지 마세요. <laughs> 그 얘기 나올까 했는데 굿즈 당일 이용만 된대. 아, 스페셜 메뉴를 먹으면은 코스터를 준대. 토미에로 할까? 잘 나와요. 자연광이 예뻐요.
인체에 해로워요. 너무 더워.
Souvenir European Bistro. Let's go. 비프 웰링턴 200g이랑
아까 먹으려고 했던 게 뭐더라?
비프 웰링턴이랑 나머지는 뭐 알리올리오도 먹어도 되고 라구 먹어도 되고
트러플 화이트 나왔던 것 같아. 근데
음료랑 와인. 네. 감사합니다. 샹그리아. 맛있어.
내일도 술
나무테 이거 플레이트가 너무 이쁘다.
짜요.
치즈 맛이 강해.
치즈가 있어서.
치즈의 짠맛이라 좋아.
이게 안에가 이게 방금 전에 페이스가 뭔지 모르겠어.
버터 향이 강해가지고.
오이인가?
됐냐고.
돈까스.
아니라고. 감사합니다.
약간 페스츄리 구운
그치, 페스츄리 이렇게 해서 감싸서 같이 구운 거야. 이거 디종 머스타드.
이건 아까도 있었던 그 소스야.
비슷하게 생겼다.
음, 신기한 맛이야.
맛있지 않고?
맛은 있어. 기본적으로 맛있는 맛인데 약간 빵집에서 빵을 먹는 것 같기도 하면서 어?
음,
끝에 이제 고기 맛이 확 올라오는 약간 고기 샌드위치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그래요.
아, 수제 햄버거 집에서 빵 대신에 페스츄리로 이렇게 번 대신에 페스츄리를 해주는 그런 맛.
킹받네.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음, 맛있다. 밸런스가 너무 좋아. 나랑 효육이 만들었을 때는 욕심이 과해서 이거 넣어 저거 넣어 와랄랄랄랄라. 이게 약간 이게 딱 단면 봤을 땐 좀 수분감이 없나 싶었는데 되게 부드러워서 놀랬어. 프랑스 가기는 싫은데,
프랑스 뭐라고?
가보고 싶진 않은데 음식은 먹어보고 싶어 가서.
현지 그런 레시피대로.
현지 음식. 왜냐면은 식자재조차도 이제 거기서 나오는 걸 쓸 테니까 확실히 다르지. 이걸 어떻게
내가 아는 동네라서.
수제버거에 페스트리를 바꾼 거라고 할 수가 있어.
오.
맛있다.
맛있어?
약간 토마토 맛이 당연히 토마토 대신
아, 그렇지.
칼칼해서 좋아.
칼칼해?
어.
아우, 좋다. 나
게 그 뭐지? 게를 그 삶았을 때 나는 그 육수 그게 배어서
내가 한마디 뭐라고 영상에서 뭐라고 했다고 엄청 열심히 표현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니야?
와, 파스타다. <laughs> 그러면 싫어할 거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물론 파스타니까 파스타 맛이 나겠지만 그건 당연한 거니까 좀 더 심오하진 않아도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요하는데 참.
뭘 바라시는 거죠? <laughs>
해산물이 확 난다, 향이. 한 입부터. 맛있어.
그럼 이런 게
요즘에는 약간 이렇게 좀 fresh한 토마토 맛을 좋아해. 옛날에는 좀 묵진한 맛을 좋아했는데.
그래? 나는 그 깔끔한 그런 오일이 좋더라고.
나 얼굴 진짜 크게 나오고 있었어.
맛있어.
영상 볼 때 부담스럽겠는데? 새우.
응.
난 먹어?
응?
난 먹어도 돼?
응. 자기 새우 드시잖아.
맞아. 고마워. 다음에 대하철에는 저기 강남구청에 있는 대하 맛집 가자.
응. 그래?
영상.
사람들이 많이.
<gasps> 오, 감사합니다.
있는데 중간중간 쑥시럽이 꽤 들어가긴 하는데 혹시 드시다가 쑥시럽 더 원하시면 꼭 말씀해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먹어봐.
먹어볼까 먼저?
먹어봐. 푸딩 먹어봐. <laughs> 먹어봐, 먹어봐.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쑥시럽이랑 이걸 한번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거 찐으로 맛있어서 그런 거다, 이거는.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와. 쑥 향이 나는데 되게 내가 좋아하는 그 초코 맛도 살짝 나는 것 같고.
아, 진짜?
응.
나도 먹어볼래.
이거 너무 맛있잖아. 맛있지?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나 찐으로도 먹어볼래.
너무 맛있지?
몽글몽글해.
응.
이 청크도 맛있다.
삥.
무너뜨렸어. 어, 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왜 쑥 시럽 더 달라고 하셨는지 알 것 같아.
음.
얘가 뭉게 겉에 붙어. 지들끼리, 시럽끼리.
그건 뭐지? 그, 우리가 쑥을 언제 넣었죠? 아, 오리탕 시럽?
유진정.
류진장.
유진정.
아, 근데 이거 되게 말을 설명을 못하겠네. 아, 되게 표현하기 되게 어렵다. 되게 고소하면서,
맛있어.
음, 쑥 향이 나면서 달콤하면서,
근데 이 쑥 특유의 씁쓸한 맛이 없고
음,
향이 너무 좋고.
나 쑥 좋아하는구나.
음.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이게 약간 쿠키? 쿠키 같아. 쿠키 같은데,
맛있어. 오도독 오도독 씹는 맛도 생기고.
약간 이게 잘 어울려.
음.
밖에가 투명한 유부초였네. 밖에 더워하는 사람들 보면서 먹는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리얼.
어, 우월주의? 약간 <laughs> 픽처럼 그냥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기서
키움이랑 롯데랑 하나가 꼴찌 싸움 중이야.
저기서는 완전 먹물처럼 오징어 먹물처럼.
어, 어, 예.
아, 네. 이거는 완전 그냥 진짜 쑥 씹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근데 이거를 비벼 먹어야지, 이제. 비벼. 이게 쑥 시럽을 했는데 얘가 얼음이랑 녹아서 이렇게 된 것 같아. 쑥 색깔 보니까. 근데 시럽을 진짜 많이 넣으신 것 같아.
우리 엄마가 최근에 그 살, 그 수술하셔가지고
어디 못 나가니까 맨날 집에서 나랑 동생 없어도 야구를 보고 있는 거야, 우리 엄마가.
시럽.
시럽.
<laughs> 응원가를 다 외워.
시럽. 파네. 파라, 파라.
이거 단점이 있어. 함부로 입 벌리면 안 돼.
어, 이름도 모르고 들어.
나 하나도 안 찍고 있었어.
어, 그래? 뭐 하는 거야?
왜 바보짓 하고 나 팔 아픈 짓. 저희는 15분 동안 아이스크림. 팥빙수 먹고 쑥빙수 먹고 사러 갑니다. 내려. 바보들 같아. 쇼핑 끝.
네.
요 6만 원. 62,000원.
내가 자기한테
지하 1층으로 내려가야 되나? 아니다, 여기다.
아, 안 이어져 있나?
빵 사야 돼.
빵은 옆집인데.
옆집이다. 야키소바. 야키소바. 야키소바 사야 돼. 야키소바 빵 살 거야. 메가 메론빵.
아, 그 동물 모양 빵.
아, 도부츠빵.
오코노미야키 빵도 맛있을 것 같아.
그래? 뭐가 많음. 4개 샀음. 둘, 셋, 땅. <laughs>
큰 타코야키를 먹는 느낌. 맞지? 큰 타코야키.
타코 없는 타코야키. 그 맛이네. 그거 못 먹으니까.
그거 먹으면 난 죽어요.
쟤는 죽소. 어떻게 빵에 면을 넣을 생각을 했을까? 일본에서 먹은 것보단 그냥 그래.
그래.
그땐 되게 소바가 그 소스가 되게 많이 있었는데
알 수 없는 맛. 나는 평생 알 수 없는 맛.
한 번은 알 수 있어.
알고 난 죽겠지.
<laughs> 다시는 못 알지. 다시는 맛볼 수 없는 맛. 맞네. 모리노팡. 카레빵. 입이 되게 크네. 오.
일본 카레가 들어있어.
음, 음.
내가 나는 카레를 못 먹었거든.
나 아침에 먹었지. 근데 내가 만든 카레가 더 맛있지 않니?
맛이 똑같은 것 같아. 내가 카레를 못 먹었다는 말은 아침에 먹었을 때 카레가 없었다는 말이었어.
다 먹어. 아침에 카레 못 먹었다는 얘기.
그게 아니라 먹었는데 카레가 없더라고.
다 먹어라. 미안하다.
다 먹었다.
잘했다. 오늘 하루 끝.